이 남자랑 같이 살면 내 인생이 되게 멋있어지겠다라는 확신이 들더라고요. 결혼까지 가는 게 어렵지 않은 남자와 결혼을 해라? <laughs> 어떻게 결혼까지 갔어요? 어떻게 결혼 시장에서 저를 준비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상아예요. 오늘 영상 주제는 여자 인생에서 결혼이란 어떤 의미일까? 그것을 결혼 3년 차인 제가 개인적인 생각으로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일단 제 개인적인 배경을 좀 말씀을 드려야겠죠. 누가 얘기하는지에 따라서도 영상을 듣는 거에 참고 기준이 될 수 있으니 제가 왜 결혼을 했고 어떻게 어떤 남성과 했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 결혼을 해보고 나니까 3년 차로서 느끼는 예상했던 것과 같은 점 혹은 다른 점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혹시 누군가에게 이제 조언을 할 수 있다면은 아직 저도 3년 차고 더 많은 길을 가야겠지만 또 지금만이 할 수 있는 얘기와 30년 뒤에 할 수 있는 얘기는 다를 수 있으니까 아직의 신혼으로서 드릴 수 있는 조언들이라고 할까요? 그런 거에 대해서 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개인적인 배경을 살짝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저는 만 31살에 결혼을 해서 지금 만 34살이고요. 또 남편은 저보다 3살이 많습니다. 지금 단둘이 남편의 일로 인해서 외국에서 살아가고 있고요. 또 육아는 올 여름부터 할 계획입니다. 저희 둘은 우연히 만났고 이제 바에서 만났는데 남편이 저를 첫눈에 반해서 이제 관계를 이어가게 됐어요. 이런 질문을 정말 많이 들었어요. 어떤 순간에 결혼을 결심하게 됐나요? 라는 질문을 결혼을 앞둔 친구들에게도 많이 들었는데, 저는요, 일단 이거부터 말씀드릴게요. 제가 결혼 생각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20대 한 후반, 28, 9 이때부터 조금씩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원래 인생에서 강력한 비혼주의라든지 내 인생에 남자는 필요 없어 이런 입장은 아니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결혼이란 제도 속에 한번 편입돼보고 싶다. 정말 괜찮은 사람을 만나면은 평생의 동반자로서 삶을 꾸려가는 것도 참 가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결혼할 남자를 찾았습니다. 나름 준비도 잘했다고 생각을 했고요. 이런 준비가 무엇인지는 또 나중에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좋은 남자인 것 같아서 만나게 되었고 결혼을 하게 됐습니다. 어떤 순간에 결혼을 결심했냐라고 했을 때는 너무 사실 많아서 이 영상을 다 얘기하기는 또 길어지겠지만 저는 그냥 한마디로 아, 이 남자랑 같이 살면 내 인생이 되게 멋있어지겠다라는 확신이 들더라고요. 그럼 여기서 또 물으실 수 있죠. 그 멋진 인생이 뭐야? 돈 많은 남자랑 살아서 펑펑 쓰면 사는 거야? 아니면 뭐야? 라고 물으실 수 있어요. 정말 각기 다르겠죠. 근데 제가 생각하는 멋진 인생이란 같이 성장할 수 있는, 그래서 나 혼자 살아갔을 때 좀 도달하기 어려운 길 혹은 도달할 수 없는 길들을 조금 더 쉽고 빠르고 무엇보다 재미있게 같이 갈 수 있는 사람을 저는 원했어요. 네, 같이 성장하면서 이 사람도 성장하는 걸 내가 응원해주고 나의 성장을 이 사람으로부터 응원받고 같이 좀 계속 뭔가 함께 만들어 나가는 그런 삶이 저는 멋진 삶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그 외에 멋지다라는 표현도 많죠. 제 남편은 생각도 멋지고 뭐 취향도 멋지고 뭐 하는 일도 멋있기 때문에 제가 되게 저와 다른 길을 완전히 걷는 사람이기 때문에 오히려 거기서도 많은 매력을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혼을 결심하게 됐고, 또 하나 이제 이게 좀 아쉽다라고 말하는 친구들에게 있어서 이런 얘기도 했어요. 뭐냐면 결혼까지 가는 게 어렵지 않은 남자와 결혼을 해라? <laughs> 라고 얘기를 해야 될까요? 물론 결혼이라는 게 너무나 많은 요소들을 고려해야 되는 거예요. 그 과정에서 어떤 의견 불일치가 없을 순 없죠. 다툼도 있을 수 있어요. 뭐 우리 둘만의 문제가 아니고 가족과 가족이 개입되는 상황이니까요. 근데 그럼에도 너무 어려운 문제들 있잖아요. 뭐 정말 좀 바꾸기 어려운, 뭐 가령 가족이 너무 반대를 한다든지, 뭐 그 이유들이 어떤 뭐 종교 문제 혹은 뭐 집안의 차이, 뭐 여러 가지 등이 있겠죠. 근데 그런 것들을 감수하고서 결혼을 해서 잘 사시는 분들도 물론 많이 계시겠지만, 그냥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을 공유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힘들 필요가 있을까? 네. 정말 사랑한다면은 문제가 되지 않겠지만 그냥 조금 더 뭐든지 잘 풀리는, 결혼하고 나서도 육아를 시작하고 나서도 부딪힐 일이 정말 더 많아질 텐데 그 전에 고치기 어려운 것들에 대해서는 굳이 이렇게 힘들 필요가 있을까? 편하게 살길 바라는 마음이니까 저는 그랬어요. 그래서 저도 굉장히 결혼이 순탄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또 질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제 미혼 여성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실, 저도 미혼 시절일 때 궁금했던 내용들을 좀 더 말씀을 드려보자면, 어떻게 결혼까지 갔어요? <laughs> 이것도 많이 들었던 질문이에요. 이제 사귄 남자친구가 있는데 보통의 뭐 결혼 적령기라고 함에 있어서 여성들이 조금 더 결혼을 서두르는 경향도 있잖아요. 근데 내가 먼저 남자에게 프로포즈를 하기 좀 자존심이 상할 수도 있고 그렇단 말이에요. 근데 저도 그거는 공감해요. 네, 결혼이란 건 사실 여자가 막 이끌고 가기보다는 좀 남자가 이렇게 주도를 해서 자연스럽게 가는 게 대부분이었던 것 같고 저도 그랬고 그게 좀 편했던 것 같더라고요. 저의 특별한 전략이라기보다는 사실 너무 자연스러웠지만 그 자연스러운 과정을 더 돌이켜봤을 때 저는 어머님을 비교적 빨리 뵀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뭐 어머님의 이야기, 뭐 서로 가족에 대한 이야기를 주고받잖아요. 그때 나는 오빠네 어머님이 되게 궁금해, 멋지신 분인 것 같은데 이야기를 들었을 때 한번 만나서 만나 뵙고 싶어. 이렇게 얘기를 했고 또 오빠도 거기에 있어서 동의를 하고 어머니를 뵀습니다. 그리고 사실 어머님, 그러니까 가족을 보여준다는 게 뭐 보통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막 뭐랄까 매일 있는 일상은 아니잖아요. 특히나 우리 같이 좀 뭐 30대 접어들었다면 조금 조심스러운 일이 될 수 있어서 그게 간접적으로나마 남편에게 내가 조금 더 이 사람의 인생에 있어서 현재 진중한 위치다 인 거를 인식시켰던 것 같고, 저 또한 그 다음에 저희 어머님을 이제 소개하면서 그런 사이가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부모님을 빨리 뵈라. <laughs> 그것도 이제 좀 자연스러운 방식으로. 근데 저는 정말 어머님이 뵙고 싶었던 것도 있었지만, 네, 그런 식으로 좀 서로의 관계를 확장해 나가면 어떨까? 그게 바로 부모님으로 가기가 좀 부담스럽다면은 뭐 친한 친구라든지 뭐 동료가 될 수도 있겠고요. 자, 그러면 또 이런 질문도 하실 수가 있어요. 남편은 상아님의 어떤 부분에 있어서 결혼을 결심하셨을까요? 제가 물어본 적이 있나? 없는 것 같은데, 그냥 제 추측? 뭐 이렇게 살아가면서 또 은근히 주워들었던 거를 토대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저는 제 진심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서 뭐 남편이 이제 미국에 있었어요. 저희가 만날 때, 미국에서 잠깐 들어왔을 때 만났던 거라서, 이제 미국에 있을 때 한국으로 들어온 시점에서 제가 이제 뭐 숙소도 다 예약을 좀 해주고 알아봐주고 왔을 때 뭐 많이 챙겨주고 한국에 안 산 지가 오래됐으니까 그런 것들, 그러니까 자기를 되게 케어해주고 내 인생에서 지금 이 사람이 중요한 위치인 것을 좀 알려줬던 것 같아요. 뭐 사실이기도 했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너무 튕기지 마시라. <laughs> 이게 참 어려워요. 말로 표현하기 어렵지만 자신의 진심을 다 표현한다고 해서 막 너무 니디해 보이거나 자존심이 없어 보이거나는 아니에요. 그 와중에 자기 할 일을 잘 하고 멋지게 뭔가 내 길을 개척하고 있다라는 모습만 보여준다면은 이 여자가 나에게 진심을 다 보여줘도 막 쉬워 보이는 나에게 매달리는 여자라는 이미지를 줄 것 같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남자랑 좀 잘해보고 싶고 이 남자로부터 확신을 좀 내가 주고 싶다면은 정말 나도 잘해줘야죠. 네, 나도 잘해주고 이 남자가 필요한 건 뭘까라고 신경 써주는 모습을 보이면 어떨까 싶어요. 자, 그래서 결혼 생활 어때요? 라고 물으신다면 너무 행복하죠. 네, 나날이 행복합니다. 지금도 남편과 여행을 와서 찍고 있는데 정말 행복해요. 그랬기 때문에 노력이 저도 많이 필요했고요. 잘 받는 사람을 만난 것도 중요하고, 전 두 가지의 측면에서 좀 결혼 생활에 대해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첫 번째는 그냥 내가 결혼이란 제도가 맞는 사람인가? 이고요. 두 번째로는 그래서 그 제도 안에서의 생활을 이 남자랑 함께 할 수 있는 것인가를 나눠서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뭐 결혼을 꼭 안 해도 돼요. 이 영상이 결혼 장려 뭐 안 하면 안 됩니다는 당연히 아니지만 이제 같이 살아도 되죠. 그냥 동거, 뭐 가족 간의 개입 없이 같이 살아도 되고 뭐 상관없어요. 뭐가 좋다고는 뭐 정답이 없죠. 그렇지만 내가 어떤 결혼식을 올림으로써 타인들에게 우리의 관계를 공식적으로 인정받고 나아가 혼인신고까지 한다면은 그거는 종신계약이 돼버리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떤 사람과 법적인 관계를 맺어서 이 사람의 서로의 보호자가 될 수 있는 책임감이 있을지, 나아가서 결혼을 하면은 어쨌든 간에 공유할 수 있는 부분이 정말 많잖아요. 뭐 침대도 같이 써야 되고 <laughs> 이불 같이 덮어야 되고 밥도 같이 먹어야 되고 돈도 같이 써야 됩니다. 같은 큰 지출에 있어서 집을 어떻게 살 것인지, 뭐 이런 여행을 가서 얼마나 쓸 것인지, 뭐 외식을 할 것인지 말 것인지 이런 것들도 결정을 하기 때문에 내가 누구와 공유하는 삶이 괜찮은지. 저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혼자 자랐기 때문에 누구랑 같이 사는 게 기본적으로 이렇게 뭐랄까 편한 사람은 아니었어요. 살아보면서 그렇게 뭐랄까 감수할 만하더라고요. 물론 누구랑 같이 살면 불편한 점 당연히 있죠. 그렇지만 좋은 점도 많잖아요. 뭐 심심하지 않고 외롭지 않고 혼자 할 수 있는 거 같이 못하고 재밌고 이런 것들이 충분히 불편함을 상쇄할 만하다고 생각을 했고, 또 남편과 저는 어느 정도 독립적인 성향이라서 각자만의 시간 존중해주고 이런 것들이 잘 맞았던 것 같아요. 그러므로 내가 누구랑 모든 걸 공유할 수 있는지, 그리고 아까워하지 않을 수 있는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아깝다라는 게 뭐 시간도 있지만 돈이 어떻게 보면 가장 체감상으로 와닿잖아요. 내가 이 남자에게 쓸 수 있는 돈이 아깝지 않은지, 혹은 반대로 이 남자도 나에게 쓰는 돈을 아까워하지 않는지 이런 것들. 그러므로 돈을 어떻게 쓸 것인가, 시간을 어떻게 쓸 것인가, 뭐 먹을 것인가, 이런 사소한 것들, 뭐 오자마자 소파에 누워도 되는지 외출복으로 안 되는지, 뭐 이런 사소한 것들도 한번 알아보는 게 이제 두 번째 어떤 남자와 결혼을 하느냐에 관한 것이겠죠. 그래서 내가 어떤 남자를 만나고 싶은지는 뭐 여러 번의 뭐 경험과 시행착오를 통해 알아보시면 좋겠어요. 자, 이제 마지막 단계 이야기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어떻게 결혼을 이제 결혼 시장에서 저를 준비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저는 결혼하기 전에 남편한테 약간 농반 진반으로 했어요. 우리 PPT 하자. PPT 만들어서 서로 제출하자. 뭘? 서로가 왜 나와 결혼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안을 했고 서로 승낙을 해서 진행을 한 적이 있어요. 저부터 얘기를 해볼까요? 제가 결혼 시장에서 자신이 있었던 것. <laughs> 웃긴 말이죠. 물론 모든 남자에게 제가 어필될 수는 없습니다. 그건 아니고 이제 제가 원하는 남성에 있어서 어떤 게 내가 어필할 수 있을까를 생각해봤을 때, 첫째, 1인분의 몫은 하는 사람이다. 네. 그러니까 서로 기대고 의존하고 필요로 하는 순간이 있겠지만 없어도 살아갈 수 있다라는 좀 그런 독립심을 보여줬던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저는 외국에 나와 살고 있는데 남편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 뭐 마트도 못 가, 뭐 어떤 행정 절차도 하나도 못해, 사람도 못 사겨 이러면 얼마나 부담이 되겠어요. 뭐 남자 여자 성별을 떠나서. 그렇지만 혼자 언어를 배우러 다니고 친구들을 사귀고 뭐 이런 돈을 계속 어떻게든 벌려고 하는 노력들을 보여줌으로써 내 1인분을 할 수 있다라는 게 제 첫 번째 장점 어필이었고, 두 번째로는 이런 인식? 너가 혼자서 살아갈 때 느끼지 못했던 행복을 내가 느끼게 해줄게. 사실은 이게 최고죠. 뭐 저도 느끼고 싶은 부분이고, 그런 부분이 이 남자에게 있어서 뭐가 조금 아쉬운 부분이었을까, 뭐가 스스로 채울 수 없는 부분이었을까를 생각해서 그거를 줬어요. 뭐 예를 들어서 저는 조금 더 남편에 비해서 다양한 사회생활을 경험했기 때문에 그 과정에 있어서의 어떤 인간관계의 센스, 뭐 혹은 어떤 곳을 가면 좋을지 이런 인생을 좀 풍부하게 예술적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것들에 포커스를 두었습니다. 네. 사실 얘기할 게 더 많은데 지금 가봐야 돼가지고 <laughs> 제가 나머지 부분들도 조금 한 게 있어요. 이런 것들은 2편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할게요.
버스 시간 20분 남았어.
알았어. 10분 안에 끝낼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가는 시간 있으니까
알았어. 그래서 말하고자 하는 걸 빨리 말해줘. 10분 안에 끝내라 뭐 이렇게.
5분 안에 나가자.
알았어. 연락할게. 네. 어디까지 얘기했지?